이거는 제가 맨날 오는 칼국수. 이거 진짜 많이 팔리겠다. 이 고추가 약간 매콤해가지고 매콤하고 김치 맛이랑 되게 잘 어울려졌어. 묵은 싸구려 넣으면 되지. 사람들 묵만 모르는데 뭐. 이게 오리지널 묵이라고 하는데, 아니 묵 내가 먹어보니까 그냥 우리가 파는 일반 묵이랑 오리지널 묵이랑 지금 이거랑 아니 맛이
시골에서 가마솥에다가 그러니까 탱글탱글하더라고.
다른 걸 모르겠는데.
또 다르더라고 여기서 쓰는 거하고. 우리 우리도 여기서 써봤거든.
어.
강원도에서 가루 사갖고 와가지고. 근데 그렇게 탱글탱글하지 않아 여기다 쓰면.
음.
근데 가마솥에 불 때 가지고 쓰면 엄청
음. 아, 가마솥에 불 떼면 이거.
어, 시골이라.
아, 이게 가마솥에 불 뗀 거야 이게.
예.
아.
시골이라 가마가 그렇게 걸어 걸어져갖고 장작 떼고 있잖아.
음.
그걸 쓴 거.
그러니까 여름에 팔 때 이런 묵 쓰지 말고 사야지. 묵을 싼, 싼 거. 이 양념 맛있으니까 지금.
요즘 묵은 싸잖아. 도토리묵 한 판에 뭐 요즘에 옛날에는 삼천 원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거 육천 원 할걸?
그러니까. 이거 진짜 많이 팔 것 같아. 여름에 팔면 진짜.
칠천 원? 그냥 물가가 많이 올라서.
예, 이 고추랑 이 시원한 김치 국물이랑 완전 딱 맞아.
원래 그렇게 해서 먹는 거야.
칠천 원. 밥 주지 말고.